붕대. 온다 온다.
근데 저놈은 그걸 못 치료도 못 하잖아요.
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.
물 위에서.
치료 못해요. 맞아요.
예.
아, 그렇네.
치료 못해. 예.
예견된 결말 아니야, 이거는?
보자. 내려가 보자. 여기 가운데 있네.
저기 있다.
예, 한가운데 딱 있네요. 안녕?
Hi.
안녕? <laughs> Hi. <laughs> 밀어 밀어.
<laughs>
못 오게 가운데로 못 오게 밀어. 가운데로 못 오게 밀어.
얘 뭐에 힐도 못하고.
가운데로 못 오게 밀어.
어?
넌 가운데로 못 온다 이놈. 밀어 밀어 밀어.
이게 뭐야?
밀어 밀어 밀어. 밀어 밀어.
여기에서 또 골 때리는 센터링님도 같이 수영하는 거야.
뭘 수영을 같이 해. 안 돼.
그건 미친 거지 진짜. 1등 할 생각이 없는 거지.
가운데 자리는 내 거. 오케이, 가운데 자리는 내 거. 내가 먼저 자리 잡았다. 오케이.
이분 위에서 춤추는데요? <laughs>
죽어라 이놈. 건방 나갔네. 알아서 포기했네요. 나이스.
아니, 아니, 세타링님 저 양반 위에서 춤춰.
브라보. 아주 신났어 아주 그냥.
뒤에서 춤추고 있어.
야, 이거 꼭 <laughs> 이걸 이렇게 이기네.
이거 아까 건너편에서 얘가 혼자 넘어온 애인데 올라오지도 못하고 그냥 밑에서 존버했나 보네 계속. Good.